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일용할양식소감 내게 하듯 영접하라. 말씀 빌레몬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. 요절 십칠 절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. 하나님은 주 안에서 참 자유를 주십니다. 사도 바울은 노예인 오네시모에게 주님의 은혜로 자유인이 되도록 돕습니다. 오네시모는 주인인 빌레몬의 돈을 빚지기까지 한 노예였습니다. 이러한 오네시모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참 자유인이 되도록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의 빚을 스스로 감당하고자 합니다. 주님이 주신 자유를 세상의 여러 이유로 속박하고 그 자유를 빼앗으려고 합니다. 자신의 지위를 이용한 다양한 갑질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그러나 주님은 복음을 통해서 모든 자에게 참 자유를 주기 원하십니다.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듯 섬기는 것이 복음을 통해 자유를 누리는 참 자유인의 모습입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주신 자유를 모두가 누리도록 힘써야 함을 보게 됩니다. 세상에서 힘이 있고 지위가 높다고 다른 사람의 자유를 억압하거나 빼앗아서는 안 됨을 보게 됩니다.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신 자유를 누리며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. 주님이 주신 참 자유를 힘써 지키고 세워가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.